어, 지금 그죠? <laughs> 여기 여기를 찍는 걸 까먹어 버렸네, 그죠? 여기 짧은뜨기를 있잖아요. 짧은뜨기를 그죠? 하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세 개 하고 한 칸 띄우고 한 칸 사슬뜨기 하고 한길 긴뜨기 세 개 하고 이런 식으로 쭉 해오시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세 개 한 거 있죠. 그 두 번째 가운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다섯 개를 하세요. 한길 긴뜨기를 다섯 개를 하세요. 가운데마다 세 개 중에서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싹, 그죠? 다섯 개씩 해갖고 쭉 도른 다음에, 그죠? 마지막 단에 짧은뜨기를 싹 한 단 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끈은 있잖아요. 꽃을 이렇게 떠주면 돼요. 꽃뜨기를 하시면 되거든요. 꽃뜨기를 이렇게 하셔가지고 끈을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그죠? 갓 이제 한 칸 띄우게 한 데가 구멍이 뚫리잖아요. 여기다가 끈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집어넣어 드리면 돼, 넣으시면 돼요. 넣고 이렇게 묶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이제 통장도 들어가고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좀 길게 했어요. 근데 이제 짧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작게, 그죠? 콤팩트라든지 그런 게 충분히 들어가죠. 이렇게 요 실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요 정도 들어가면 이 정도 길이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집어넣어서, 그죠? 이렇게 쑥 집어넣고 이렇게 짜매시면 돼요. 이렇게 짜매서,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 마지막 이거 음, 실은 뭐 아이보리색, 하얀색 본인이 알아서 색깔은 알아서 배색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되고, 이쪽에 하셔도 되고 뭐 어디에나 하셔도, 그죠? 상관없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쁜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어느 정도 뭐를 넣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쁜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그죠? 뭐 꽃을 해도 되고 방울을 달아도 되고요. 본인이 하기 나름이에요. 하기 나름이고, 그죠? 이런 이런 모양이 이쁜 모양이 만들어졌다는 거. 그죠? 한번 뭐 여기만 뜨면 여기는 어려운 뜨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어려운 뜨기가 아니죠. 꽃 모양도 쉽잖아요. 그죠? 꽃 모양도, 그죠? 오링 만들고 좀 매직링 만들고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그죠? 네 개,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사슬뜨기 했던 데 있죠? 마지막 이제 사슬뜨기를 여기 쭉 해서 올 거 아니에요. 거기서 마지막 사슬에다가 이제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돌아가면서 쭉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꽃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셔서 이런, 그죠? 이런, 그죠? 조인건이죠. 그죠? 이런 조인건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죠? 아시겠죠? 이런 거는 하시면은 되게 유용하게 잘 써줘. 이런 건 통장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뭐 화장품 같은 것도 어디 놀러 가고 할 때도 되게 유용하잖아요. 그죠? 특히 여자분들은 이런 파우치가 되게 유용하죠. 유용해서, 그죠? 잘 쓸 수 있는 그런 거예요. 한번 만들어서 이쁘게 이쁘게 사용해 보세요.